이제 수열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이제 수원의 마지막이고 이제 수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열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수를 나열하는 거야. 수를 나열. 그런데 이때 우리가 흔히 수학에서 수를 나열한다라고 하면은 규칙이 있는 것만 위주로 생각을 하시는데 규칙이 없는 것도 수가 나열되어 있으면 수열이야. 예를 들어서 1, 3, 5, 7, 9 이런 식으로 지금 2씩 계속 증가하는 것도 규칙이 있어. 이것도 수열인데 만약에 1, 17, 뭐 2, 16, 19 이런 식으로 나열되는 것도 수열이야. 말 그대로 여긴 규칙이라고 되어 있는데 문제에서는 항상 뭐 어떤 규칙 이런 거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냥 수가 나열되어 있으면 전부 다 수열이라고 할 거고, 우리가 대부분 만나는 푸는 문제들에서는 어떤 일정한 규칙이 있겠지. 그래서 첫 번째 있는 거 제1항, 2항, 3항, 4항, 5항 이런 식으로 몇 번째에 나오는지 알 수 있겠고, 그 다음 유한수열이랑 무한수열이 이렇게 있으면 예를 들어서 한 자리 자연수의 수열 이렇게 물어보면 1, 2, 3, 4 해가지고 한 자리까지니까 10까지, 9까지 갈 수 있겠지. 그 다음 무한수열이라 그러면 그냥 자연수의 수열 이렇게 하면은 1, 2, 3 쭉 가가지고 뭐 100도 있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계속 가겠지. 그래서 특별한 말이 없을 때 뭐 범위가 정해지지 50번째 항까지 제50항까지 이런 말이 없으면은 대부분 다 무한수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 자, 수열의 뜻은 알았고 크게 어렵지 않았고, 그 다음에 수열의 일반항이라는 애들은 내가 1, 3, 5, 7, 9 이거를 무한히 계속 나열하고 있을 수가 없단 말이지. 그러니까 내가 다섯 번째 항을 찾고 싶어. 그럴 때 내가 5라는 숫자를 대입했을 때 9라는 녀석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뭐 2n-1 여기 이렇게 내가 일반항이라는 an은 일반항 이렇게 내가 만들었을 때 얘는 a1이 될 것이고 얘는 a2가 될 것이고 얘가 a3이 될 것이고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정수, 자연수를 넣었을 때 그 항을 딱 만들 수 있을 때 그 형태를 우리는 일반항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 그래서 an 이런 식으로 쓸 거고 n에다가 1, 2, 3, 4 이런 식으로 넣어서 a1, a2, a3 이런 식으로 내가 구해낼 수 있다라는 거지. 크게 어려운 내용은 없었어. 내가 이렇게 일일이 다 나열하는 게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놓으면 내가 알아서 1 넣으면 1, 2 넣으면 3, 3 넣으면 5 이런 식으로 찾아줄 수 있게 만들겠다는 얘기지. 자, 그 다음에 등차 수열 이제 본 게임으로 들어가서 등차 수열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등차, 차이가 똑같다라는 수열이겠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 2, 3, 4, 5 이렇게 되면은 다음 항으로 넘어갈 때 모두 다 차이가 똑같이 얼마씩이야? 플러스 1씩이야.
그럼 이런 것도 볼까? 10, 그 다음 8, 6, 4, 2 이런 식으로 갈 때는 차이가 얼마씩이야? 마이너스 2씩이야. 그러면 아, 등차라는 애는 얘도 전부 이렇게 두 숫자 차이가 얼마야? 2야. 얘도 차이가 얼마야? 2야. 차이라고 했으니까 절대값이거든. 그러니까 등차라는 얘기는 내가 더하는 것도 등차지만 빼는 것도 등차라는 거지. 일정한 수를 더할 때 내가 음수를 더한다라는 개념도 될 수 있잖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차는 양수가 될 수도 음수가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지. 그 다음에 등차 수열의 관계식 이렇게 한번 보면은 봐봐. 내가 A2라는 애는 A1이라는 애에다가 등차를 한번 더했을 거야. 그럼 A3이라는 애는 A2라는 애에다가 내가 등차를 한번 더했을 거야. 그러면 보통 등차는 D라고 표현을 합니다. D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면 A의 n 플러스 1번째 항이라는 애는 내가 A의 n번째 항에다가 얼만큼 더하면 돼? D만큼 더하면 된다라는 얘기지. 그러면 이거 2항에서 정리하면은 내가 하나 앞선 항에서 하나 전 항을 빼면은 얼마가 나와야 돼? 당연히 공차가 나와야겠지. 요 차이만큼 나와야 되니까. 8에서 10을 빼면은 마이너스 2 공차, 6에서 8을 빼면 마이너스 2 공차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2에서 1을 빼면은 플러스 1 공차, 3에서 2를 빼면 플러스 1 공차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거지. 그 다음 마찬가지로 2에다가 내가 공차 1을 더하면 3, 얘 몇 번째 항 A3, 얘 몇 번째 항 A2, 얘가 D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뭐 큰 내용 어려운 내용 없었어 지금까지. 그럼 등차 수열의 일반항 한번 볼까? 이번에는 2, 5, 8, 11 이런 식의 형태로 한번 볼까? 등차가 얼마인 거지? 그렇지. 3이 되는 거지. 그러면 내가 A의 n 플러스 1이라는 애는 A의 n 더하기 3이라고 쓸 수가 있겠네. 근데 A1이 얼마였지? A1은 얼마였어? A1은 2였어. 그러면 AN이라는 애는 다음에 3이 올라가야 되는데 3만큼 더해줘야 되는데 그럼 2 더하기에 n-1에 3이라고 써보면은 만족하는 거 맞을까? n에 1 넣으면 이 값이 0이 되고 2만 남아서 A1 만족하고 A2란 얘기는 2 더하기 여기에 1 곱하기 3 해가지고 5. 만족하네. 그러니까 AN이라는 애는 여기 A는 A1을 의미하는 것이고 n-1의 D 항이라 D 공차만큼 곱해서 이런 식으로 일반항을 표현해 줄 수 있다라는 것이. 해당 내용을 정리하면 AN은 위에 있는 거 그대로 정리 한번 해볼게. 3n-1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가 되겠네. 정리를 하시면 그 다음에 n에 1 넣었을 때부터 쭉 다 만족하니까 n은 1 이상이다 이렇게 써주시면은 뭐 완성된 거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볼까? 등차 중항이라고 있는데 등차 중항 뭐 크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야. 봐봐. A랑 X랑 B랑 등차 수열이래.
등차 수열이란 얘기는 여기에서 A에서 X까지 어떤 일정한 공비만큼 더해졌다는 얘기고 여기도 일정한 공비만큼 더해졌다는 얘기일 거야. 그러면 B를 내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A 더하기 2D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 맞니? 그 다음에 X라는 애는 A 더하기 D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어. 그럼 요거 좌우에 있는 애들을 더해볼까? A 플러스 B라는 애는 2A 더하기 2D야. 그럼 얘는 2에 A 더하기 D야. 근데 2에 여기 A 더하기 D 어디 있어? X 여기 있네. 이렇게. 그럼 A 더하기 B는 2x라고 볼 수 있겠고 X는 2분의 A 플러스 B. 아, 그러니까 등차 중항이라는 애는 등차 수열 자체가 공비만큼씩 계속 더해지는 애인데 공비가 지금 두 개만큼 차이가 났어. 그러면 내가 양끝 값을 더해주면 가운데 값을 양끝 값의 평균이 가운데 값 될 수 있다. 그게 바로 뭐 등차 중항. 공비로 통해서 문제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지. 그 다음에 이런 것도 볼까? 봐봐. A가 있고 B가 있고 여기 X가 있고 C가 있고 D가 있다. 얘가 등차 수열이야. 여기에서도 그럼 X라는 애는 B와 D를 더해서 평균도 X가 나올 것이고 A와 D를 구해서의 평균도 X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지. 한번 볼게. 여기 A 플러스 D라고 쓸 수 있겠고 얘 A 플러스 얘가 2D면 얘가 3D. 그럼 얘는 A 플러스 4D라고 볼 수 있겠네. 그럼 이 X라는 애는 B와 C로 내가 계산을 해보면 2의 A 더하기 4D의 평균이니까 2 이렇게. 그 다음에 양 끝을 내가 더해도 2A 더하기 4D고 얘를 내가 2로 나눠줄 거니까 이 위아래 값이 어때? 똑같아. 그러니까 좌우에 똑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애들의 중앙을 구해주면 해당 X값을 구해낼 수 있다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자, 등차 수열의 식작성 이렇게 있는데 정말 어려운 내용이 없지. 한번 읽어만 보고 넘어갈게. 세 개의 수가 등차 수열이래. 그러면 가운데 있는 애를 A로 두고 A-D, A 플러스 D 혹은 문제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놓는 게 더 간단한 경우도 가끔 있긴 해. 이렇게. 그렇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가운데 있는 애를 기준으로 잡아서 좌우만큼 똑같이 해줬을 때 계산을 할 때 공차 공차 없어질 수 있으니까 간단한 계산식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 4개의 등차 수열일 때 마찬가지로 가운데 홀수일 때는 딱 A를 내가 가운데 둘 수 있는데 짝수일 때는 A를 가운데 둘 수가 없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좌우만큼 똑같이 2D를 생각을 하셔서 해도 되고 아니면 난 이게 불편하다. A, A 플러스 D, A 플러스 2D, A 플러스 3D를 해도 문제될 건 있어 없어? 전혀 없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다섯 개 수 홀수개네. 홀수개면 가운데 A 센터로 박아주고 좌우로 똑같이 공차 빼고 더하고 빼고 더하고 해주시면 되겠네. 이건 문제를 통해서 한 번 더 볼게. 암기 아닙니다. 이해입니다.
그 다음에 7번 볼까? 조화수열인데 이 내용은 교육과정 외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 정규 수업 시간에는 가르쳐주지 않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유추는 해낼 수 있어야 되는 경우가 있어야 되는 순간이 올 수도 있어서 가볍게 설명을 하고 문제에서 한 문제 정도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 조화수열이라는 애는 역수가 어떤 수열? 역수가 등차 수열인 경우를 우리가 AN을 조화수열이라고 해. 이거는 예를 통해서 한번 알아볼게. 보통 문제에서 조화수열이란 혹은 역수가 등차 수열이다 라는 말을 주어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뭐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 여기 요 형태를 한번 볼게. 12분의 1이라고 쓸 수 있고 역수로 다 표현을 하면 6분의 1, 4분의 1, 3분의 1 이런 식으로 간다는 얘기네. 그럼 통분을 다 해줄게. 12분의 1, 12분의 2, 그 다음에 12분의 3, 그 다음에 12분의 4. 아, 지금 얼마씩 증가하고 있어? 얼마씩 증가하고 있어? 공차가 얼마야? 공차가 12분의 1이야. 아, 그러면 an분의 1이라는 n은 초항이 얼마야? 12분의 1이야. 12분의 1 더하기 n-1에 공차 얼마? 12분의 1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 그러면 an분의 1을 위의 내용을 그대로 좀 정리를 해주면 12분의 그대로 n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 그러면 an이라는 n은 해당 값의 역수니까 n분의 12가 될 것이고 n은 1 이상이면 전부 다 만족하겠네. 이런 식으로. 괜찮니? 이렇게 구하시면 되고 문제를 통해 가지고 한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 그 다음에 이제 등차 수열의 합이라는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 등차 수열의 합은 정말 간단해. 이제 학생들이 여기서 많이 어려워하는데 너무 간단해. 일단 AN의 첫 번째부터 n항까지의 합을 기호 SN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할 거야. 그럼 예를 들어서 S10이라는 애는 A1부터 A2 더해주고 어디까지 더해준 거야? A10까지 내가 그냥 더해준 거야. 항이 10개짜리 내가 더해준 거지. 그럼 볼게. 내가 봐봐. 얘를 내가 얘가 A다? 그럼 얘는 내가 지금 등차 수열이니까 공차가 얼마큼 더해져 있는 거지? A 플러스 9D일 거야. 그 다음에 얘는 A 플러스 D가 일 거고 여기 플러스 A9이 있다라고 하면 얘는 A 더하기 8D일 거야. 그러면 내가 양 끝값을 더해보면 얼마니? 2A 더하기 9D. 그 다음에 이렇게 사이에 있는 애들 A1, A10 이렇게 내가 사이값 이렇게 더해도 그 다음에 A2, A9 이렇게 더해도 다 뭐가 나와야 돼? 우리 배웠는데 요거 뭐가 나와야 돼? 모든 항이 양 끝값 내가 기준으로 더하면 다 등차 중항이 나와야 돼.
맞니? 그럼 등차 중항이 세트로 있는 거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n항까지의 합을 1항부터 첫 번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이라고 하면은 항의 개수가 몇 개야? 그렇지. n개야. 항의 개수가 총 n개야. 근데 내가 양 끝값을 더하면 이 값이 전부 다 뭐라고? 등차 중항이라고. 그러면 a1 더하기 마지막 an이라고 쓸 수가 있겠고, 이거를 내가 뭘로 나눠줘야지 한 번씩 더한 거야? 지금 나는 등차 중항인 애를 n번 더한 거랑 똑같은 거야. 등차 중항인 애를 n번 더한 거랑 똑같은 거야. 맞니? 그래서 곱하기 n이 되어 있는 거잖아. 그럼 등차 중항이 n개 있는데 내가 구해야 되는 거는 그거의 절반이잖아. 왜? 등차 중항이라는 거는 각각을 더한 건데 이거는 두 배가 되어 있는 거잖아. 두 배의 등차 중항, 2 곱하기 등차 중항이 되어 있는 거잖아. 등차 중항이라는 거는 한 개의 항을 의미하는 거일 텐데 지금 두 배가 되어 있으니까 몇으로 나눠줘야 돼? 그렇지. 2로 나눠주셔야 돼. 이렇게 해줘야겠지? 이해되니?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그럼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이 값이랑 이 값이랑 결국 똑같은 거야. 이 L을 지금 마지막 항이라고 했어. L을 AN이랑 내가 쓴 거랑 똑같아. 그러면 얘를 이제 좀 풀어서 써볼게. 풀어서 써볼게. 자, A의 n이라는 애는 내가 그럼 A1 더하기 AN이라고 했는데 그럼 얘는 A 더하기 이게 A1이었고 그 다음에 AN은 A 더하기 n-1의 D였어. 그러면 2A 더하기 n-1 n-1의 D라고 쓸 수 있겠지. 그리고 항의 개수를 내가 몇 번째 항까지 더할 거야? 그렇지. n번째 항까지 더할 거고 이 값은 전부 다 등차 중항의 두 배가 되어 있는 거니까 뭘 해줘야 돼? 2로 나눠주셔야 돼. 괜찮지? 이거 문제를 통해서 보시면 훨씬 쉽게 이해되실 거야. 그 다음에 등차 수열의 합의 최대 최소. 예를 들어서 첫째 항이 0보다 크고 공차가 음수래. 사실 당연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 내가 처음에 10이었다. 그 다음에 9, 8, 7 이런 식으로 내려가. 그럼 어느 순간에 0이 될 것이고 1도 있을 거고 그 다음 마이너스 1이 될 거거든. 이게 지금 AN이라는 수열이야. 그러면 어디까지가 최대값이야? 여기 값이까지가 최대값이겠지. 그 다음에 고난도 문제에서는 지금 내가 보여준 값 중에 더해도 되고 안 더해도 되는 값이 하나 있어. 얘까지 있겠네. 이렇게 여기까지가 최대값이 똑같을 거야. 당연히 마지막까지 양수가 나오는 까지의 합이겠네. 그치? 이 0까지 포함시키는 거는 고난도 문제에서 한번 다룰 테니까 지금은 당연히 양수까지 혹은 0 이상까지 내가 항을 더해주면은 당연히 그 값이 다 더하면 뭐겠어? 최대값이겠지. 최소값은 뭐야? 최소값은 처음에가 마이너스 5였어. 근데 그 다음 마이너스 3이다? 그 다음 마이너스 1, 그 다음 얼마? 1, 3. 어디까지 더하는 게 최소값이야? 당연히 음수끼리 더하는 게 최소값이겠지. 당연한 얘기를 했어.
자, 그 다음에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라고 있는데 일단은 우리 SN이라는 거 뭐였지? 그렇지. A1부터 어디까지 더한 거야? AN까지 더한 거다. 근데 내가 S의 n-1은 그럼 어떤 걸 의미하지? A1부터 어디까지 더해? 플러스 A n-1까지야. 여기 n-1 쓰고 AN 이렇게까지 쓸게. 그 다음에 그럼 내가 위에서 아래를 빼줄까? 그럼 SN이라는 마이너스 SN-1을 해주면 뭐만 남아? 다 없어지고 AN만 남게 돼. 맞지? 그래서 AN을 SN에서 SN-1을 빼주면 n항까지의 합에서 n-1항까지의 합을 빼주면 AN번째 항을 구할 수가 있어. 그런데 n은 1일 때를 보면 S1-S0이 A1이라는 건데 S0 존재할 수 있니 없니? 없지. S0 존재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이건 언제부터 성립해? n이 2 이상일 때는 성립해. 그 다음에 그러면 S1은 얼마야? 그렇지, A1이지. 그래서 이 공식의 항상, 요 내용의 항상의 끝은 이렇게 성립을 해주셔야 돼. 이렇게 요 내용을 통해 가지고 문제를 풀 때 1항부터 성립하는 경우가 있고 2항부터 성립하는 경우가 있는데 요 내용은 문제를 통해 가지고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할게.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우리 등차수열 개념 벌써 다 한 거야. 정말 얼마 없지? 어려운 내용 없었을 거라고 믿어. 만약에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등차수열의 합 정도 유도하는 거 정도가 조금 여러분들이 얘가 무슨 소리 하는 거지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은 내가 다시 한번 증명을 해주거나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교과서 밑에 있는 내용을 내 설명을 한번 듣고 교과서 밑에 있는 내용 한번 더 읽어보시면은 100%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 그럼 이만.